다음에 어 잠깐 칠 점 오, 칠 점 오면 안 되겠네? 요렇게 되네. 음, 여기가 밑으로 내려갔구나. 그러면 반대로 마이너스 칠 점 오 다시 이에스씨 다시 이에스씨 누르시고요. 다시 중심점 플러스 반지름 이번에 마이너스 칠 점 오 콤마 마이너스 칠 점 오 여기 가운데 위치가 돼야 되거든요. 여기 위치. 그 다음에 직경은 십일 파이, 지름 십일 파이 넣어주시고 요 정도 위치가 돼요 지금 구멍 위치가.
네.
그러니까 이게 맞다 싶으면 가는 거고요. 어 이거 너무 좀 바깥으로 몰린 것 같다 싶으면 얘를 또 이동시키면 돼요. 이동시켜 가지고 위치 잡아주는 걸로. 여러분들 판단은 어떠세요?
무조건.
다 됐으면은 이제 이동에 평행이동 가셔가지고 원을 클릭하신 다음에 엔터. 여기 보면 증분값 있죠? 증, 증분값에다가 영 점 오 넣어주시고, 그 다음 Y축에도 영 점 오 넣어주시고, 그러면 영 점 오, 영 점 오 이동이 된 거예요. 됐나요? 어, 확인 눌러보시고, 그러면 요 정도 위치가 된 겁니다. 얘도 얘가 괜찮다 싶으면 가는 거고, 아 이거 좀, 좀 이것도 좀 안 좋아요 그러면 또 수정하시면 되는 거고. 우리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 설계를 배웠잖아요. 어, 설계를 안 배우시면은 이런 식으로 못해요. 근데 우리는 설계를 배웠기 때문에 우리가 임의대로 작업을 한 거예요. 그런 게 일반 가공만, 그러니까 가공만 배운 거랑 설계와 가공을 같이 배운 거랑 차이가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칠 밀리미터, 칠 밀리미터, 어, 칠 밀리미터, 칠 밀리미터 잡은 거고요. 그러면 얘를 이쪽으로 이제 옮길 거예요. 그러면 양쪽으로 칠 밀리미터 간격 벌린 거니까 요 사이 간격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, 그럼? 한쪽으로 칠 밀리미터면 반대쪽도 칠 밀리미터. 그럼 십사 밀리미터죠. 전체 크기가 몇 밀리미터? 전체 크기가 백. 그럼 십사를 빼면
팔십육.
음, 팔십육. 요 사이 거리 팔십육, 요 사이 거리 팔십육이 되는 거예요. 이해되시나요? 음, 자, 됐고. 여기다 원 하나 또 그리세요. 육 점 육짜리 원. 육 점 육짜리 원을 또 그려주시고, 여기다가 이제 중심점 찍으면 되죠, 이렇게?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카운터 보어를 낼 수 있는 자리가 완성된 거예요. 자, 레벨 가셔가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. 자, 레벨 가셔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고, 여기 원 두 개 찍으시고, 엔터. 레벨은 오 번이 되겠죠? 오 번으로 해서 확인. 그러면 레벨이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까지 나눠졌어요. 됐나요? 오 번까지. 그러면 레벨 일,